두 장씨를 모시겠습니다. <laughs> 자, 우연히도 두 분이 장씨인데 이분들이 아주 최근 놀라운 취재와 다큐를 만들었어요. 우선 뉴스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경주 월성 일 호기 사용핵연료 저장 수조 외벽입니다. 바닥 부위에서 균열이 발견됐는데 갈라진 틈 사이로 물이 끊임없이 흘러나옵니다.
물 나와.
균열이 생긴 곳은 천구백구십칠 년 보수공사를 한 지점 주변인데 측정 결과 매일매일 칠 리터의 방사능 오염수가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고준위 핵폐기물이 저장되어 있는 사용핵연료 저장 수조의 내부는 더 심각합니다. 육안으로 봐도 갈라지고 깨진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방수막으로 칠한 에폭시 라이너가 완전히 갈라져 너덜너덜하고 벽면의 에폭시막은 완전히 부풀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최초 보도한 포항 엠비씨의 장미쁨 기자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같이 백업하고 있는 그린피스의 장마리 캠페이너입니다. 이게 핵연료를 사용한 후에 저장해 두는 탱크가 있어요. 거기가 갈라져가지고 방사능 오염수가 매일 칠 리터씩 도대체 언제부터 흘렀는지도 몰라. 칠 리터씩 계속 흐르고 있다. 우리나라에서 이 수조에서 방사능 오염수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건 처음 보도된 거예요. 이거 엄청난 사건이거든? 이거 처음 있는 일이죠.
네, 처음 있는 일이죠.
그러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 호기 안에 수조를 봤더니 다 갈라져 있잖아. 근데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는 이거를 감췄어.
민간 조사단이 들어가서 수조 바닥에 수중 카메라를 집어넣었기 때문에 이만큼 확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어. 민간이 들어가서 카메라 넣어보자 해서 넣어봤더니 지킨 거예요.
처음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이번에 처음 넣었대.
월성원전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십 년 가까이 됐잖아요. 근데 그동안 수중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수조 바닥을 확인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 수조 바닥을 보수한 적은 그러니까 당연히 없겠죠.
지금 조용히 지나가고 있어요. 그걸 최초 보도한 것이고, 하도 이게 알려지지 않으니까 답답해서 다큐도 만들었어요. 다큐 일 분만 잠깐 보시겠습니다.
It is not your business to get involved in that fight. You have to worry about the safety issues of nuclear power.
방사능이 뭔지, 원자력이 뭔지, 뭐 삼중수소가 뭔지 몰랐지. 모르다가 이제 알게 되니까 너무 큰 거야. 너무.
내 혼자 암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때 나 참 죽고 싶더라.
아무도 책임질 사람이 없고, 응? 정부도 마찬가지, 뭐 한손도 마찬가지, 아무도 책임질 사람이 없고 피해보는 건 주민들 뿐이야.
뭐 아무런 뭐 대책이 없이 있고네. 뭐 우리 죽어도 나올까 싶잖아.
맞으면 에폭시가 취화되는 그 bulging이 일어난다든가 여러 가지 어, 열화 현상들이 일어나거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원자력 안전위원회 조사단의 조사 과정에서 에폭시 라이너가 심각하게 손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월성 일 호기의 사용 후 핵연료 저장 수조 기단부 바깥쪽에서 냉각수가 새어나오는 모습이 카메라에 그대로 찍히기도 했습니다.
이번 조사단 과정 중에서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 하필이면 씨에프브이에스라는 설비 제거를 위한 공사를 하는 그 현장하고 가-, 같이 겹쳐 있기 때문에 그쪽 공사 현장을 직접 참관하다가 이 수조 쪽에 방사능 물질이 많이 나온 걸 발견을 했었거든요.
관련된 보도 전체적으로 본다면 약 한 칠천여 건의 기사를 분석할 수 있었고,
왜 자꾸 문 꺼요? 귀한 줄 알아야지.
한국이 이제 에너지원이 없는 국가다 보니까 우리가 어, 에너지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원자력 에너지겠다. 전방위적인 어떤 홍보 작업에 들어갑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미래지향적인 에너지다. 원자력 에너지를 통해서 우리는 궁극적으로 에너토피아라고 하는 그 에너지의 지상 낙원으로 발전할 수 있다. 결국 우리가 에너지 독립을 하고 경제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원자력 발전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사회적인 어떤 담론이 형성이 되게 되었는데요. 이천십일 년 후쿠시마 사고를 통해서 일반 대중들에게 아, 원자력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한 번에 인식시켜줍니다.
일부만 보신 겁니다. 박수! 이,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저랑 <laughs> 제가 만들었죠.
유튜브에 공개돼 있어요. 예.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네, 한수원이 유튜브 삭제 가처분 신청을 해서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주말에 얼른.
아직은 공개돼 있죠.
네, 네.
경주라고 하면 수학여행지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다들 한 번씩 가보셨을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수많은 원전이 있다는 건 잘 모르시거든요.
바로 근처에.
그래서 네, 그렇죠. 월성 일, 이, 삼, 사 호기뿐만 아니라 신월성 일, 이 호기 그리고 방사성 폐기물을 처분하는 처분장까지 다 한 곳에 몰려있는 곳이 바로 이 지점인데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게 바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맞습니다.
어. 요놈.
네, 월성 일 호기입니다.
음.
그리고 뒤에 보시면 산이 있잖아요. 바로 앞에 바다가 있죠.
예.
네, 요 구조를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제가 뒤에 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해주세요.
다음.
<laughs> 네.
어, 그래서 엠비씨 보도에서 이 물이 솟아오르는 걸 보셨어요. 근데 한수원이 이 보도가 나가고 나서 시멘트로 발라서 땜질했다. 더 이상 새는 곳이 없다라고 입장 발표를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 단순히 외부에서만 누설이 일어난 게 아니라 용출한다는 것 자체가 일 미터 깊이의 바닥부 전체가 뚫렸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다시 말해 외부만 고쳤다고 해서 보수를 완료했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죠.
그러니까 안 보이는 다른 부분들에 이런 정도의 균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지금 남쪽 한 면만 굴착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 동쪽, 서쪽, 북쪽 벽면은 굴착을 안 했기 때문에
음. 아니, 이제 간도 커. 이거를 발견하면 당연히 야, 딴 데도 그럴 수 있으니까 전체를 다 굴착해서 있는지 없는지 균열을 봐야 될 텐데 요것만 막고 딴 데는 굴착 안 해버리는 거 아니에요.
사실 징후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고요. 지금 이게 월성 이 호기 수조 바닥이에요. 이 바닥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균열이 난 걸 확인한 게 이번이 최초인 거고,
어, 아, 안 봐서 없는 척 하는 거죠.
여기 사, 사용행위를 그렇죠.
안 봐서.
바닥도 그렇고 벽면도 그렇고 아까 다큐멘터리에서 보신 것처럼 방수를 하게 돼 있어요. 이 월성 원전과 비슷한 유형의 원전들은 스테인레스 철판으로 방수를 했어요. 그런데 월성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만 에폭시 방수 처리를 한 거고, 아,
어, 에폭시는 일반 건물의 옥상에 비만 오래 맞아도 그게 균열이 생겨요.
그렇죠. 근데 저기 그림을 보시면 골이 깊어 보이잖아요.
네. 이, 이런 게 골이라는 거 아니야.
전문가 판독 결과는 네, 에폭시를 아무리 여러 겹을 깔았더라도 이 정도 골이 깊어진 것은 안에서부터 콘크리트가 균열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의견을 받았습니다.
어, 아니, 이게 한수원 같은 곳에서 그 안전을 책임진 당국에서 기자가 한 군데를 발견했으면 기급을 하고 전체를 다 둘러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거 맞고 딴 데 없다고 지금 입장을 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보도한 것이 조작 뉴스다. 가짜 뉴스다.
조작 뉴스? 뭐가 조작이라는 거야? 물 새고 있던데.
다 땜질을 했으니까 가짜 뉴스다. 정정보도 소송을 하겠다.
아니, 새고 있는 영상이 있는데 무슨 가짜 뉴스야.
그러니까 이제 저희랑 상식이 다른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상식이 다른가.
바닥이에요. 보시면 콘크리트가 다 깨져 있죠.
아, 이게 바닥인데, 이게, 야.
네. 그런데 어제 국감이 있었어요. 산자위 이제 한수원 사장이 와서 대답하기를 김성환 의원이 이 사진과 영상을 들이밀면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었는데도 에폭시 바닥은 깨지지 않았다고.
네, 한수원 사장님, 어, 사용 후 핵연료 저장소 에스에프비 이것의 구조물은 건전한 것으로 판단된다. 이렇게 당시 보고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어, 엠비씨 방송을 보면 그 사실과 다릅니다. 이게 사용 후 핵연료 저장소입니다. 깨지고 갈라지고 특히 사용 후 핵연료 저장소의 밑바닥에 에폭시가 다 깨진 거 확인하셨습니까?
어, 밑바닥의 에폭시는 아직까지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제가 눈으로 확인했는데 안 깨졌다고 그러세요?
예, 바닥의 에폭시는 정기 점검을 통해서 항상 검사를 하고 있고 어, 보수를 지, 진행을 합니다.
눈으로 봤잖아요. 사장님 위증하시면 나중에 책임지시겠습니까?
네.
이 사진과 영상을 눈앞에 들이밀었는데도 바닥은 깨지지 않았다.
그럼 이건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에폭시 라이너라는 그 방수막을 벽면에 발라둔 건데 주차장에 바른 에폭시 보셔도 굉장히 매끄럽죠. 근데 기포가 나와 있고 부푸름 현상이 나고 있고
아, 이게 사십 년 동안 방사능 물질을 담고 있었으니까, 물만 담궈놔도 이게 이 문제가 생길 텐데.
여기 에스에프비라고 써 있는 데가 있잖아요. 이제 에스에프비가 사용 핵연료 저장 수조의 줄임말인데
예. 요게 그러니까 밑바닥이에요?
수조의 외벽이에요.
어, 어,
남측 외벽 벽, 벽면인데 지금 그만큼 밑에까지 균열이 심하다는 것은 다른 곳도 균열이 더 많을 수 있고, 네, 네, 맞아요.
아까 우리가 본 사진이 이쪽이에요, 이쪽? 아하.
네,
요쪽 바깥쪽에서 본 거예요?
네.
사진이? 아하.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 오염수가 담겨 있는데 물이 이쪽으로 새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발견한 곳이 이 남쪽 외벽의 균열이었다는 거죠.
어, 여기서 새고 있다는 걸 발견했어. 그러면은 어디서 터져 나와가지고 이쪽으로 새는지 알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지금?
네, 여기 남쪽 벽에 굴착을 해서 볼 수 있었던 이유는 한수원이 보수공사를 하기 위해서 여기를 팠기 때문에 균열을 봤던 거예요.
아, 아하. 다른 공사 하느라 파 봤더니 그걸 발견해서 여기만 땜빵하고 새지 않는다고 장담하고 있는 거 아니야?
해야죠. 네, 그렇죠.
자기들이 어떻게 알아?
우리가 허락해주지 않으면 나머지 벽은 팔 수 없다는 걸 자신들이 너무나 확신하고 있는 거죠.
어, 없다 하면 그냥 없는 게 공식적으로 돼버리니까 그냥 없다 없다 하는 거구나.
증거를 저희가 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야, 조폭이다 이거.
그러니까 오염수가 이렇게 새어 나오면 그럼 이게 다 땅속으로 스며들어가 버려요. 방사능이 눈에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없으니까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측정해보기 전에 다 파서.
네, 네, 네.
이야, 골 때리네.
다음이요. 그래서 언제부터 샜는지가 불명확한데 제보에 따르면 구십 년대부터 샜다고 해요.
제보에 따르면
최근에 네. 그러니까 이런 물질은 애초에 누설이 되면 안 되는 물질이에요.
안 되겠죠, 당연히.
네.
방사성 물질인데.
다음이요. 쟁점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 안전 문제를 규제하고 관리하고 운영해야 하는 한수원, 원자력안전기술원, 원자력안전위원회 이 세 개의 주체가 이 일을 알고도 넘어간 건가? 아니면 정말 몰랐나? 두 번째, 누설이 안 됐다고 얘기하는데 모든 설계 관련 문서에 월성 원전으로 흐르는 지하수는 바다로 나간다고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이들의 주장은 지하수가 다시 거슬러서 산으로 올라간다는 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확인한 하루 칠 리터 그 물이 어딘가 갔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바다가 계속 그렇게 오염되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앞바다가.
네. 그런데 이걸 어떻게 인정하지 않냐면요. 유출은 확인되지 않았다라는 용어로 인정하지 않지만 너무나 명백한 거죠.
그 물이 어디가 그러면 그 물이 다 지하로 흘러 들어갔겠지, 당연히.
네, 원안위와 한수원에 따르면 그 지하수는 거슬러서 산으로 올라가고 있는 거죠.
바다로 가지 않았다고 하니까.
네. 사실 이만큼 저와 장미쁨 기자님이 오기까지 굉장히 많은 제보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원, 월성 원전의 누설 문제를 제보자의 자취를 따라가면서 들어보자.
어, 구성을 해봤어요? <laughs> 자,
이 제보에 따르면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확인된 사항이 있는데, 아, 이제 보고서가 들어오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경주환경운동연합에 이 보고서가 꽂혀 있대요. 아침에 출근길에.
아, 가-, 출근했더니 이 보고서가 뜩 꽂혀 있더라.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그 경주환경운동연합 사무국장이 이거를 보고 보도자료를 내요. 한수원 쪽에서는 이제 아니라고 하면서 부인을 하고 진실게임 비슷하게 됐는데 이월 달에 제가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여기서 두 번째 제보가 들어오는 거죠.
이 첫 번째 제보의 핵심 내용이 뭡니까?
월성원전 부지 내에 지하수 관측정들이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곳들에서 굉장히 많은 고농도의 삼중수소가 검출됐다는 내용이에요.
아, 지하수에서 이거 어디서 새고 있다.
네, 네, 네. 특히 사용핵연료 저장수조 주변의 지하수의 삼중수소 농도가 높았다든지.
어, 그러니까 이 보고서 단계에서는 어디서 새는지는 모르겠지만 새서 지하수에 삼중수소가 나온다는 확인이 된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어, 그게 첫 번째 제보고, 두 번째 제보가 뭐라고요?
두 번째 제보는 이제 정기검사 보고서를 보면은 좋겠다. 그런 누설 사실이 담겨 있었어요.
아, 물이 여기서 새고 있다고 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네. 네, 네. 농도가 굉장히 높은데 이것들이 바다로 유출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이건 세 번째예요?
네, 세 번째로 익명의 우편으로 왔는데 이천십일 년 보고서인 거예요.
첫 번째는 지하수가 오염됐어요. 두 번째는 이건 여기서 새고 있어요.
네.
세 번째는 뭡니까?
세 번째는 이천십일 년부터 누설이 확인됐었다. 네.
아, 이미 십 년 전부터 물이 새고 있다는 게 이미 확인됐다.
네. 당시 이제 한수원에서는 공기 중에 삼중수소가 지하수로 전이된 것이라고 했는데 누설이 아니라 이 보고서의 십일 년 보고서를 보면 예, 전이가 아니고 누설에 의한 것이다 라고 이제 명확한 워딩들이 나와요.
창의적이다. 어, 알고 있었다는 거네. 내부적으로는.
그렇죠.
그렇죠.
그 의미에서 제보가 된 거죠.
이천십일 년 보고서에 이렇게 십 년 전부터 한수원이 알고 있었다.
있었고, 그,
다음 페이지가 더 중요한데요. 이 연구 자료에 담겨 있는 게 보시면 일 호기 개통 구조물 기기의 비계획적 유출. 어려운 단어죠.
그렇죠.
쉽게 말하면 아까 보셨던 수조 있잖아요.
네.
구조물과 배관 같은 것에서 계획하지 않은 유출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어머, 수조가 빵꾸 났네? 이 얘기야. 자, 그걸 십 년 전부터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 이천이십 년에 그 보고서를 보면은 한수원이 이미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하수 감시 프로그램을 수립한 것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아, 알고 있었다는 얘기고.
예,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에 그 보고서가 제보가 됐고, 그러면서 인간조사단을 구성하고 하는데,
제보가 있자 경주 울산 지역에서 민간합동조사위원회가 구성됐어요, 드디어. 예. 그리고,
조사를 했는데 언론 브리핑을 좀 하자라고 원자력안전위원회에 공문도 보냈는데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 거부를 했어요. 아까 보셨지만 보고서 내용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보도하기도 사실 어렵고 이해를 시키기는 더 어려운 거예요.
어,
그래서 브리핑을 해달라고 했는데 거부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잘 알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다큐도 만들고,
네, 영상이랑 사진을 이제 확보를 하게 된 거죠.
이 단계까지도 아까 보여줬던 유출, 어, 오염수가 흘러나오는 영상은 공개가 안 됐던 거예요?
필요하겠다. 네.
어떻게 확보한 거예요, 이걸?
그건 이제 그 <laughs> 제보를 받은 거죠.
<laughs>
<laughs> 정말 숱한 제보자들이 있었어요.
어, 이런 사안은 철저하게 자기들만 알고 있는, 밖으로는 내보내지 않는 정보들인데, 근데 그 안에 이게 심각하다고 인식하고 있는 제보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진실을 감추기 위한 숨바꼭질을 거의 수십 년에 걸쳐서 한 결과예요. 장미쁨 기자님이 다큐를 만드시다가 저에게 연락이 와서 그때부터 거의 일 년 가까이를 매일마다 연락을 하면서 이만큼 만든 건데 그때만 해도 영상 사진 제보를 설득할 수 있을지는 저희도 몰랐어요.
어, 같이 일하셨구나. 어, 어, 사진과 영상이 있으면 임팩트가 다르죠.
그렇죠.
아까 나오더만 물이 줄줄줄.
지금 사진과 영상이 공개된 이 시점에서조차도 조작 뉴스라고 하고 아니라고 하니까 그전에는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러니까요. 사진도 영상도 없는데 기자가 봐도 문제 제기하기 어렵고 일반인들은 관심도 없고.
그럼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내부 제보자들은 그 와중에 장미쁨을 알게 된 거지. 여기로 가야 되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조사단이 만들어지고 이 두 곳이 지금 누설의 원인이라는 걸 밝힌 거예요. 조사단이.
어,
그러니까 조사단이 밝혔어요. 누설을.
어허,
그래서 지금 이게 수조의 단면이에요. 근데 아까 씨에프브이에스 이게 뭐예요?
어,
라고 물어보셨잖아요.
네. 아, 아까 그 파이프가 이 부분이에요?
조사가 네, 여과백이 씨에프브이에스라는 설비를 설치하기 위해서 박은 기둥이 있잖아요.
아, 이거를 설치하기 위해서 박았어, 기둥을. 우리가 본 그 기둥이야.
후원에서.
예.
네, 맞아요. 근데 조사단 과정에서 드러난 건 이게 두 개가 아니라 일곱 개라는 사실이었어요.
아, 이런 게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일곱 개가 있다.
다음, 네. 그래서 다음을 보시면 여기가 지금 수조 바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기둥이 지금 바닥을 뚫어버린 거죠.
예. 어, 그러면서 그 막을 파손한 거야. 그 중에 한 군데를 발견했을 뿐이야.
네. 네.
나머지는 새고 있는지 아닌지도 알 수도 없어. 그거를 확인하려면 그 주변에 삥 둘러 삼백육십 도 지하수를 다 확인해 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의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한수원이 허락을 해줘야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사고방식이면 이렇게 되면 큰일 나니까 그 주변 삼백육십 도를 다 파봐야 되잖아. 그렇게 해봐야 되는데 안 하고 있죠. 하면 나올까 봐 안 하는 거야.
어, 이천십일 년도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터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후쿠시마 원전 사고 대책으로 이 씨에프브이에스라는 걸 설치하면서 원안위원장, 한수원장이 명품 원전을 만들 거라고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어요.
어. 아, 후쿠시마처럼 안 되기 위해서 우리 이런 설비를 할 것이다. 어허.
그리고 이거를 스무 개 넘는 원자로에 모두 설치하기 위해서 설계를 맡긴 비용이 오백칠십억이 넘어요. 근데 다음을 보시면 그 오백칠십오억이 다 날아갔어요.
어우.
폐기시켜버렸어요.
오백칠십억 쓰고 나서?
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건 누가 바닥을 뚫는 공사를 해요. 물이 셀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수가 없구나, 외부에서는. 돈이 오억도 아니고 오백칠십억을 썼는데 다 써놓고 나서 아, 이건 필요 없는 거였어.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네. 제보가 나오기 전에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
정보를 다 독점하고 있다.
오염보다 더 심각한 것은 관리하고 막아야 될 주체가 그걸 은폐한다는 거네. 그래서 제보자가 계속 나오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이 근데 안전을 중시하는 관료적 사고를 벌이라고.
제가 다큐에도 좀 담았지만 우리 사회에 원전 안전 신화라는 게 있어요. 원자력 발전소가 당연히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라는 거예요. 저희 포항 엠비씨가 원전 보도를 사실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계속했는데 이게 한 이 년 전부터 삼 년 전부터 굉장히 정치적이라는 어떤 얘기를 듣고 있어요. 원전에 대해서 안전 문제를 제기하면 이제 정치적이라는 거죠. 탈원전 정책에 대한 어떤 비판과 부정, 이것으로, 이것을 정당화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전에 문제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탈원전을 얘기하면 빨갱이고 원전 안전 문제 얘기하면 빨갱이고 그래서 정치적이고 좌파고 그래서 귀담아 듣지 마라. 이렇게 프레임을 발전시켰죠. 네.
근데 포항 엠비씨 방송 권역만 해도 월성 원전이 열네 개예요. 그러니까 열네 개 중에 하나만이라도 문제가 나면 주변의 주민들 한 사백만 명 되거든요. 사백만 명의 안전은 물론이고 사실 국가의 존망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안전 문제를 제기하는 건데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정치적으로 매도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싶었고 제가 가장 이제 좀 분노했던 것은 주민들이 피폭되는 양이 멸치 바나나 먹는 수준이다. 수도권에서 도로에서 방사능이 살짝 검출된 적이 있었는데 엄청나게 부모들이 동요하고 난리가 났었어요. 그런데 매일같이 방사능에 오염된 공기를 마시고 물을 마시고 살고 있는 주민들에 대해서 그게 멸치와 바나나 수준이다라고 폄하하면서 문제가 없는데 문제를 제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다큐멘터리도 만들게 되었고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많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그리고 그 다음 주 국감 때 현장을 방문하는 거죠, 지금.
시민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시작이거든요. 지금 국회가 수조 바닥을 보고 제대로 된 보수 계획을 받아내야 돼요. 저희는 이 보수가 제대로 이루어지기까지 계속해서 캠페인을 할 것이고요. 여러분이 그린피스 원전 말고 안전 서명 페이지 함께 해주시면 저희가 국회에 제출해서 끝까지 이 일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현장 시찰까지 여러분의 관심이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시면 시민들의 눈이 무서워서라도 의원들 그리고 현장에서도 수조 바닥을 꼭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린피스 원전 말고 안전을 포털에서 검색해. 그러면 서명 페이지가 나와요?
네, 바로 나옵니다.
현재 몇 명 서명돼 있어요?
오천구십육 명이요.
목표가 몇 명이에요?
십만 명까지 만들겠습니다.
십만 명? 그러니까 이제야 비로소 물이 새고 있다는 걸 영상으로 찍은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보수해야 되는데 지금은 보이는 것만 땜빵하고 보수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하수 삼백육십 도 다 찔러보고 물 새고 있는지 아닌지 그런 것도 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 해야 되잖아. 제대로.
그렇죠.
아니, 그, 여기 방사능 유출되면은 보수는 안 죽나? 진보만 죽어? 원전 안전에 관한 문제는 진보 보수하고 상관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두 분이 지금 맨 앞에서 이 사안을 끌고 갔으니까 서명 좀 해줘.
감사합니다.
<laughs> 그 힘으로 또 국회도 압박하고, 어, 이 한수원도 압박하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려고 모으는 거죠.
십만 명? 알았어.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잠시 멈추고 큐알코드 띄울 테니까 카메라를 켜요. 그리고 큐알코드에다 갖다 대요. 그러면 그 링크가 밑에 잡혀요. 그걸 탁 클릭하면은 넘어가는 거야. 어려운 거 아니다. <laughs> 자, 서명하고 돌아옵시다.